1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청 시험에 나왔던 문제고, 자, 엄청나게 쉽습니다. 자, 같이 확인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이제 AN 플러스 BN이 자, 부등식으로 끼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쪽에서 할 수 있는 생각이 뭐냐면은 n분의 a의 n이야. 조작하시면 무리가 없겠죠. 하면서 자, 제가 양변에다가 n을 곱할 거야. 그러시면 이렇게 일단 나눌 수 있고요. 이렇게 일단 나눌 수 있고, 당연히 이거 이거 날라가시니까 얘 같은 경우가 자, 2분의 5로 수렴하실 수밖에 없으시다. 얘 같은 경우도 2분의 5로 수렴하실 수밖에 없으시니까 당연히 이만큼은 잠깐만 이 1로 수렴하실 수밖에 없어요. 괜찮죠? 자라고 했을 때 수렴렴렴 계산산산 기억하시죠? 얘 수렴, 얘 수렴할까? 당연히 너 역시 수렴하실 수밖에 없으시고요. 2분의 1에다가 자, 이만큼을 더해야지만이 2분의 5가 나올 거라는 건 너무나 일단 자명한 사실이야. 라고 했을 때 자, 너를 곱할 건데 자, 기억하셔야 돼. limit 안쪽에서 일단 네가 맘대로 나누고 곱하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야. 하면서 이럴 수 있어. n으로 나누고 n으로 나누자. 역시나 무슨 렴렴렴 계산산 하시면 될까? 수렴렴렴 계산산 하시면 무리가 없겠죠. 하면서 자, 이고 잠깐만 이고 2분의 1이니까 자, 2분의 1분의 자, 2니까 계산 완료해 주시면 4가 되는 게 맞으시겠죠. 괜찮을 것 같아. 자, 괜찮죠? 4가 일단 정답이 되시겠지.